Come on, y'all.
오케이, 오케이. 이네. 부동산 공부 열심히 하고 계시죠? 네. 눈이 엄청나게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각 지방자치단체별로 제설 작업 능력이 돋보이느냐, 무능하냐, 여지없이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살고 있는 곳은 아직도 눈 하나도 안 치우고 있습니다. <laughs> 자, 오늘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오일인데요. 보도 시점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오일 목요일 행사 진행 시까지 절대 보도하지 말아라, 이렇게 했었죠. 자, 윤석열, 어, 대통령하고 요즘에 한동훈하고 치고받고 난리를 치고 있습니다. 그냥 생쇼를 했냐 불나는데 충청도 가가지고 생쇼만 하고 갔냐, 이런 비난부터 해서 요즘 정치권이 시끄럽습니다. 자, 그러나 우리 투기 어린이들에게는 그런 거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직 돈이 되는 정보, 그게 중요하죠. 자, 여기 보시면 국민과 함께하는 민생 토론회 해가지고 윤석열 정부에서 드디어 지티엑스 디이에프 관련한 어, 결론, 어, 최종판을 내놨습니다. 자, 오늘 발표하는 것은 매우 매우 중요한 자료이기 때문에 반드시 출력을 해서 두 번, 세 번, 네 번 반드시 반복해서 읽어야 됩니다. 거의 뭐 돈덩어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출퇴근 삼십 분 시대 교통격차 해소에 백삼십사조 원을 투입하겠다. 지원을 마련하든 말든 이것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국민 세금이 만약에 뭐 육백조다. 그러면 백조, 이백조는 이런 사회 기반 시설에 투입하게끔 예산이 배정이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돈이 없어서 이걸 못할 것이다, 이런 걱정은 하덜덜덜 마시기 바랍니다. 지티엑스 에이비씨는 어느 정도 궤도에 올라와 있고, 이번에 디이에프 관련한, 어, 결론을 냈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막 보도를 쏟아냈는데요. 김포 골드라인 단기 혼잡화 완화 방안 해가지고, 어, 이 김포 시민을 위해서 요즘에 잘 보이려고 난리가 아니죠. 어, 관련한 문건도 오늘 발표를 했습니다. 어, 그리고 민생 토론회에서 본격적으로 다루었던 바로 지티엑스 디이에프 관련한 내용, 출퇴근 삼십 분 시대 교통격차 해소를 위한 교통분야 삼 대 혁신 전략 해가지고 지티엑스 광역교통망하고 뭐 지하, 지하철, 지하화하는 거, 지상철 현재 이런 내용 관련해서 아주 상세한 문건을 내놨기 때문에 반드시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고 핵심적인 내용만 요약을 했으니까 한번 간단히 살펴보고 우리 투기 연예인들 도대체 어디에 투자를 해야 될 것인지, 그리고 이번 발표에서 가장 눈에 띄는 대목은 어디였는지 한번 간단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매우 매우 중요한 자료예요. 뭐 연장 관련해서죠. 지티엑스 에이비씨 노선 연장을 어디를 하겠다, 아, 이거하고 그 다음에 디이에프 노선 어떻게, 어, 노선을 설정하겠는지, 여기가 뭐 핵심이죠. 음.
어, 그 내용 한번 요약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정부 발표를 한번 핵심 내용을 요약을 해봤는데요. 일단 총선이 임박하니까 인기가 좀 약간 없는 윤석열 정부에서 본격적으로 이 교통대책을 발표를 했습니다. 표심에 상당한 영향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총선 임박해서 지티엑스 연장 디이에프를 싸그리 발표했습니다. 자, 이 오른쪽에 있는 이 지티엑스 노선도 지티엑스 노선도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아예 이걸 출력을 해가지고 책상 앞에 붙여놓기 바랍니다. 너무너무 중요하고 이것이 한번 발표가 되면 다음 정부든 뭐 약간의 추가 역사라든가 뭐 노선을 뭐 조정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이것을 건들기는 상당히 힘들어집니다. 국토교통부에서 공식적으로 문건화해서 이것을 발표할 경우에 정부 입장을 바꾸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따라서 이것이 거의 확장판이다 이렇게 보시고 반드시 이것을 출력해서 암기 수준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가 돈을 벌려면 어디에 투자를 해야 될 것인지 한번 마인드맵 한번 스스로 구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근데 공부가 안 되어 있으면 도대체 내가 어디에 <laughs> 투자를 해야 되고 어디 역사를 중점적으로 봐야 되는지 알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부동산 공부가 중요하다는 것이죠. 지티엑스가 미치는 영향, 그리고 이 교통망이 의미하는 바, 이런 것까지 총체적으로 공부가 되어 있어야지 이 노선을 보면 눈이 뒤집혀지는 거죠. <laughs> 자, 아, 그러면 일단 이 노선을 보면 아주 복잡해졌죠. 노선이. 지하철, 어, 서울 지하철 노선도 복잡한데 이 어마어마한 돈이 든다는 지티엑스 노선도 이제 본격적으로 이렇게 복잡해졌다 이 말이죠. 서울 경기도에 집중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근데 서울 시민이 뭐 천만 명은 안 되고 구백만 얼마 명이죠. 그 다음에 경기도민이 뭐 천사백만 명이 육박하니까 두 개 합하면 그 이천삼백만 인구를 상대로 한 엄청난 도박이죠. 표심이 그렇게 중요합니다. 지티엑스 재테크 투자 십 년 장기 플랜을 목표로 투자한다면 투자할 것이 이제 넘쳐나게 됐습니다. 심지어 춘천 시민 표심까지 자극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마석 춘천시까지 이렇게 연장을 하고 있죠. 지티엑스 비노선입니다. 그리고 철도 지하화 계획도 발표했습니다. 그러나 실현 가능성은 낮다. 저는 이렇게 일단 보고요. 지티엑스 에프는 특히 매우 실현 가능성이 낮은, 낮음에도 불구하고 초장기적으로는 가능하다고 봅니다. 지티엑스 F 노선 어디입니까? 쭉 보시면 이 외곽선으로 순환 노선입니다. 각 주요 역사를 연결한 순환망 지티엑스입니다. 지티엑스 에프는 매우 실현 가능성이 낮으나 초장기적으로는 가능할 것이다. 어, 수도권 외곽 고속도로 있죠. 현재 외곽 고속도로 하는데 거기에 건설 과정을 보니까 주요 지점 지점을 부-, 어, 구간 구간 공사로 나누어 가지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런 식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크다.
자, 부분 연결식 공사를 일단 추진하겠다고 합니다. 가장 첫 바다로 바로 이 지티엑스 F 노선 중에 여기 여기 왕숙 이 덕소 교산 여기를 제일 먼저 연결을 한다고 합니다. 엄청난 쇼킹한 소식이죠. 그 다음에 지방 눈치 너무 수도권만 챙겨주는 거 아니냐 이런 눈치 때문에 지방에서도 지티엑스는 아니더라도 씨티엑스 명칭으로 설치를 한다고 합니다. 일단 지티엑스가 처음 명칭이 도입됐을 때는 경기 트레인이었죠. 그러나 지금은 지티엑스가 그레이트 트레인으로 바뀌었죠. 너무 경기도만 가-, 음, 강조하는 게 아니냐 하다 보니까 결국 지방은 지티엑스 대신에 씨티엑스 명칭으로 이 광역철도망을 설치를 하게 된다고 합니다. 음, 부산, 울산, 경남 라인, 대구, 경북 라인, 광주, 전남 라인 이렇게. 그 중에서도 가장 눈에 띄는 게 바로 세종청사, 대전청사, 청주공항을 연결하는 씨티엑스입니다. 일단은요, 저는 이 지방의 지티엑스는 가능성이 좀 낮, 낮다고 봅니다. 음, 물론 지자체 협의를 해서 발굴을 해보라 이렇게 하는데 이제 발굴하면은 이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이미 결과가 나와 있고 추진하냐 마냐 이걸 결정해야 되지, 서울은 지티엑스 하니까 어, 지방은 씨티엑스로 한번 발굴을 해봐라 이 소리는 안 한다는 소리다. 저는 이렇게 이해가 됩니다. 특히나 지방은 철도가 잘 되어 있고 철도 수요가 좀 비교적 낮죠. 아마 비씨도 안 나올 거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세종청사, 대전청사, 청주공항은 어, 권력층이 집중되어 있죠. 특히 세종시는 선도사업으로 추진하겠다 이렇게 선도사업 가지고 입장을 명확히 했습니다. 설치하겠다. 음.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금남역이 있거든요. 구도심 금남역이 다시 부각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는 케이티엑스 정차역으로 수없이 거론이 된 곳인데 이번에 씨티엑스를 설치를 하겠다고 했으니까 뭐 환승역이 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에 지티엑스 A, A 노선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일일 날 개통을 하게 됩니다. 개통이 개통. 세월이 언제 가냐 이렇게 걱정을 했었는데 세월 엄청나게 빠르죠. 나이 드신 분들은 어떻습니까? 시간 엄청 빠르죠? 자, 운중하고 삼성이 아닙니다. 삼성역은 이천이십팔 년에 개통이 예정이 되어 있고요. 지티엑스 B하고 C는 이천이십사 년 삼월에 착공을 할 예정입니다. 착공한다는 소리는 계획은 이미 완결되어 있고 모든 것이 세팅이 되어 있다 이 소리죠. 그 다음에 개통 예정은 B노선은 이천삼십 년, C노선은 이천이십팔 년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일 년, 뭐 일 년 정도 더 걸릴 수도 있습니다. 아마 이천이십삼 년이 마지노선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뭐 A노선처럼 민원 저항은 덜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A노선 설치하는 과정에 많은 민원이 있었죠. 전부 다 어, 국민들, 그러니까 해당 지역 이해관계자들의 소송이 패소를 했습니다. 국토교통부가 승소했다 이 소리죠. 그래서 정부의 이런 대토목 공사에 대드는 게 손해다 이런 인식이 좀 있거든요.
디이에프 개통 예정일은 알 수가 없습니다. 이번 발표에서 빠졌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투기연이들의 가장 큰 관심사, 어, 노선이죠, 노선. 일단 이 노선을 머릿속에 박아 놓는 게 가장 중요하고 주요 역사들 이해해 놓는 게 중요하죠. 이 노선은 여러 번 봤기 때문에 달라지는 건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눈에 띄는 거 하나 있었거든요. 음, 제 눈에 띄는 건 바로 이 대장역이었습니다. 대장역. 여기 보시면 일단 A, B, C, D, E, F 연장 이슈를 보면요. 일단 A 노선은 다 아시죠? 어, 지제역까지 연장을 한다. A 노선. A 노선이 여기죠. 쭉 있고 기존에는 어, 여기까지죠. 동탄까지 있는데 이 동탄에서 평택, 지제까지 연장한다는 거. 이게 확정이 됐고요. 그 다음에 B 노선은 가평, 춘천까지. 보시면 춘천까지 연장한다는 거, 광원 시민까지 아우르겠다. 이 야망이 드러났고요. 그 다음에 C 노선 같은 경우는 덕정, 동두천까지, 그 다음에 천안 아산역까지, 천안까지 아산역까지 연장된다는 거, 어, 아산 삼성 입김이 작용했다는 거 여기서 또 드러납니다. 자, 그런데 뭐 천안에서 서울까지 뭐 출퇴근 하겠습니까? 제가 보기에는 오히려 뭐 새마을호나 케이티엑스 수요를 그냥 빨아들이는 것 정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뭐 출퇴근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추가로 건설되는 디이에프 노선. 자, 디이에프 노선 인천 김포 장기에서 이천 원주까지 Y자로, 이것은 이미 여러 번 거론됐기 때문에 이미 다 알고 계실 노선입니다. 이것이 확정이 되냐 안 되냐인 거고, 드디어 확정이 됐다. 뭐 이 정도 선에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서 눈에 띄는 게 제가 보기에는 이 대장입니다. 기존에는 부천 종합운동장역으로 Y자 노선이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좀 들었었거든요. 근데 명확하게 Y자 노선의 교착점이 바로 이 대장역이다. 이게 확인이 되었다는 겁니다. 음. 자, 일단 D노선 이거거든요. D노선, D노선인데 이 대장에서 멈추죠. 기존에는 부천 종합운동장역이 어, 주요한 어, 환승역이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여기 대장역이 등장을 했다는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서부권 광역급행철도와 직결 운행을 하게 된다. 대장 홍대선인 대장역에서 연결되고 대장 신도시의 대장역이 핵심역이 될 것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대장역의 위치가 어디냐? 어, 대장역의 위치는 여기입니다. 음, 아직 명확한 위치는 나와 있지 않는데 대장 신도시의 한 가운데에 위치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계속적으로 대장역의 위치를 추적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다음에 지티엑스 이 노선은 이미 Y자 노선으로 건설된다는 거 알고 있었죠. 인천공항역에서 대장역, 연신내, 광운대, 덕소 이렇게 쭉 이렇게 이어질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왕숙 이까지 이어지네요. 어, 이렇게. 그래서 공통점은 지티엑스 E 노선하고 지티엑스 D 노선이 대장역에서 만난다는 점입니다. 매우 중요하죠. 어, 여기 보시면 대장 홍대선은 부천 대장에서 홍대 입구까지 여기 연결되는데, 만약에 대장역이 환승역이 된다면 지티엑스 D, 지티엑스 E, 대장 홍대선 이렇게 어, 쓰리플 역세권이 되겠습니다. 중요한 역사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순환선 지티엑스 F 노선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했듯이 경제 타당성은 좀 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실현 가능성은 좀 낮긴 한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교산에서 왕숙 이까지 어, 너희들이 안 될 거라고 의심하지 하면서 가장 먼저 최우선 추진하겠다. 바로 여기죠. 여기, 여기 왕숙에서 덕소까지는 이 순환 노선망 지티엑스 F 노선의 첫 빠따로 여기를 연결하겠다. 가장 수요가 많으니까 가장 먼저 하겠죠. 나중에 구간 구간별로 아마 초장기적 계획을 가지고 구간 구간 연결될 것이다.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자, 결론적으로 자, 일단은 이 철도 노선 반드시 출력하고 코팅하고 책상 앞에서 부착을 좀 해놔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투기 어린이들에게는 매우 매우 중요한 노선입니다. 제가 골백 번 진토되고 어, 뼈가 가, 어, 가루가 되도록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는 지, 지하철 환승역이 아니라 지티엑스 환승역에 투자를 해야 됩니다. 좀 늦은 감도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제가 지티엑스 C 노선 천안역까지 연장된다고 삼 년 전부터 말했습니다. 지제역은 당연히 연장될 거라고 말을 했고요. 지제역이 중요한 이유는 지티엑스 A 노선, 가장 골드라인이죠. 가장 핵심 노선인 A 노선이 연장됐기 때문에 지제역도 엄청나게 중요하다고 삼 년 전부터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다음에 지티엑스 환승역 같은 경우는 거대한 임대차 수요가 발생하고 복합 환승센터가 초고층으로 들어서면서 지티엑스 환승역이 엄청나게 중요한 강점을 가지게 될 것이다. 그 다음에 지티엑스 종점 기점은 투자 초기에 아무런 관심이 없기 때문에 투자 비용이 적게 들어간다. 아, 싸게 살 수 있다. 그러나 막상 개통이 나면 가장 큰 몸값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서울 월세 삼십만 원, 삼십오만 원 정도 수, 어, 수준의 교통비용으로 외곽지역 오십 평 아파트에서 살 수 있는 기회가 드디어 열린 겁니다. 그 다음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대장역, 대장역은 대장 홍대선 지티엑스 D, 어, 지티엑스 E 이렇게 가장 중요한 노선의 환승역이 된다는 거, 어, 대장역이 부각될 것이다. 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자, 지방에도 지티엑스를 건설한다고 하는데 큰 기대를 하지는 마시라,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다만 권역의 중심지인 세종, 대전, 그 다음에 청주공항, 여기에 광역철도망은 무조건 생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철도 지하화는 그리고 기대는 금물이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왜냐하면 철도를 지하화하는 것은 너무나 큰 돈이 많이 듭니다. 물론 그 지상부를 활용할 수 있다는 엄청난 경제적 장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다음에 국회의원들이 지속적으로 선거 공약으로 내세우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도 이십 년 동안이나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부에서 콧방귀도 끼지 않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국가 예산이 들어가야 되는 사업인데 워낙 이것이 큰 공사입니다. 지하를 파고 지하에다가 지하철을 다시 뚫는 작업이기 때문에 엄청난 재정 수요가 들기 때문에 이 지티엑스를 뚫는 것도 힘든데 지하화까지 같이 한다. 제가 보기에는 상당히 재정적 부담, 그 다음에 우리 투기 어린이들에게 엄청난 세금을 뜯어내지 않는 이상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상당한 시간이 걸리고 제가 보기에는 어, 구에 멈출 가능성이 크다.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차라리 현재 수도권 일부 지역의 도로 지하화 사업이 활발하게 진행 중이잖아요. 차라리 도로 지하화에 관심을 가지고 투자 계획을 세우는 게 낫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물론 일부 구간의 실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철도 지하화도 뭐 당정부터 해서 군포 뭐 쭉쭉쭉 이쪽으로 올라가는 거 있잖아요. 거의 지하화한다는 것은 계속 선거 공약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나 너무나 돈이 많이 들고 초장기 계획으로 가져가야 되지 않을까 싶고, 나이 많이 드신 분들은 전혀 고려 요소에 넣지 말라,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나 정부 입장에서는 계획은 세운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육 년까지 세운다고 하는데 이천이십육 년이면 윤석열 정부 정권 말이죠. 흐지부지 끝나게 될 것이다. 이렇게 <laughs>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은요, 정부에서 민생토론회 빙자에서 선거 임박해서 지티엑스 에이비씨디 이에프 노선을 최종 발표를 했습니다. 아주 중요한 발표이고요. 정부가 지금 인기 떨어진 거 일시에 만회할 수 있는 중요한 발표이다 보니까 우리 투기 어린이들 이 노선도 부착하고 코팅하고 책상 앞에 붙여놓고 반드시 암기를 하시기 바랍니다. 에이비씨는 가까운 미래가 닥쳐왔고요. 디이에프 노선도 에이비씨 노선이 완성이 되면 탄력을 받고 진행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천삼십오 년 넉넉히 잡고 지금까지 투자를 제대로 못 해보신 분들은 십 년 장기 계획을 가지고 투자, 어, 리스트에 올리고 주요 역사들 환승역 위주로 대장, 부천, 연신내 뭐 쭉쭉쭉 지티엑스 환승역 있죠. 삼성역, 음, 서울역, 왕숙 투 이렇게 주요 역사들, 그리고 지방으로 갈수록 평택 지제역 이런 거 엄청나게 중요한 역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어, 각별한 관심을 가지고 공부를 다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부동산 공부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Let's go baby!